지난해 채용비리 의혹이 제기된 이항로 진안군수가 또다시 구설에 올랐습니다. 내부 고발자의 양심 선언이 나왔는데 진위 여부에 관심이 높습니다. 박연선 기자입니다.
진안군 의료원 채용비리 의혹은 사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의료원이 직원을 채용했는데 이 군수의 조카가 사무직 사 급으로 합격했고 직원들 채용에도 군수가 개입했다는 겁니다. 지난해 구월 감사원 감사가 이루어졌지만 관련자들 모두 무혐의 처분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과 관련해 당시 채용 면접관으로 참여했던 A씨가 양심선언에 나섰습니다.
될 놈, 지정해야 할 놈에다가 표시를 해라 이거야. 하급은 이 사람이다. 이렇게 표시를 일일이 해서 보내, 내 책상에다 갖다 놔라.
자신이 공무원에게 뽑을 사람을 표시하라고 지시했다는 건데 A씨는 이 밖에도 채용 공고에 지역인사 우대 항목을 넣는 등 사전 각본에 따라 미리 짜고 채용을 진행했다고도 말합니다.
같은 중요한 사람으로 아들 나오는 사람에다가 그랬더니 전부 주소를 진안으로 보내라고 그라. 그거 보면은 어저께 진안으로 옮긴 놈도 있고.
이에 대해 해당 공무원은 여전히 인사에 개입한 적은 없다고 말합니다.
면접관 해 주실 수 있으십니까? 시간이 되십니까? 이런 거는 제가 가서, 아니 저는 솔직히 지금 그날 몇 명이 저 원서 접수 한지도 모르고.
면접에 직접 참여했던 면접관의 양심 선언과 함께 시민들의 고발이 이어지면서 채용 비리와 관련한 재수사가 불가피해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박연선입니다.